오늘 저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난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제 오랜 친구인 김민준 씨는 올해 60대 초반으로 평생 고생하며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몇 년 전부터 자녀들이 효도하고 생활 형편이 나아지자 김민준 씨는 과거에 부족했던 것들을 보충하고 싶은 한 가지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특히 돼지고기를 좋아했는데 족발, 순대, 곱창 같은 한국 전통 찜 요리와 술안주를 즐겨 먹었습니다. 예전에는 명절에나 겨우 한 번 먹던 것을 이제는 거의 매일 사서 먹습니다. 그는 항상 이것이 인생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렇게 배부르게 먹는 날들이 반년 남짓 지나자 김민준 씨는 살이 쪘지만 정신은 점점 나빠졌습니다. 결국 배가 너무 아파 병원에 갔더니 청천벽력 같은 대장암 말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검사 보고서를 보며 이 병은 먹어서 생긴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김민준 씨는 병상에 누워 돼지고기를 수천 년 동안 먹어왔는데 어떻게 사람 목숨을 앗아가는 저승사자가 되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물려준 식습관이 다 틀렸다는 말입니까? 저는 이 질문이 김민준 씨뿐만 아니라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많은 분들의 궁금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돼지 몸에서 독소 축적지로 여겨지는 5가지 부위가 무엇인지, 잘못 먹으면 해가 작지 않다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독은 화학 독약처럼 한 입 먹고 바로 죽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장기간 섭취 시 신체에 유해한 독성 물질과 건강 위험을 초래하여 만성 중독과 다름없다는 의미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건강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주세요. 공감하신다면 댓글창에 숫자 1을 입력해 주시고 비슷한 질병으로 고통받고 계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최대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돼지고기 하면 남쪽부터 북쪽까지, 국밥부터 보쌈까지 어느 유명한 요리에 돼지고기가 빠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왜 요즘 돼지고기에 대한 안 좋은 말이 점점 많아질까요? 심지어 세계보건기구 WHO까지 공개적으로 보고서를 발표하여 돼지고기, 소고기, 양고기 같은 붉은 살코기를 2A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즉, 이 물질이 인간에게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충분한 과학적 증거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혼란에 빠졌고 많은 사람들이 돼지고기 이야기를 꺼내면 표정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채식만 해야 할까요? 진정하세요. 먼저 가장 핵심적인 문제부터 명확히 해봅시다. 돼지고기가 도대체 왜 국제권위 있는 기관으로부터 경고를 받게 된 것일까요? 돼지고기 자체가 독약이라는 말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제가 돼지에게 공정한 말을 한마디 해주고 싶습니다. 잘못은 돼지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방식으로 돼지 몸의 잘못된 부위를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은 붉은 살코기의 발암 위험이 주로 세 가지 측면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복잡한 화학 용어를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쉬운 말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붉은 살코기는 뱃속에서 소화된 후 해로운 물질을 생성하기 쉽습니다. 이 해로운 물질은 우리 장세포를 손상시키고 오래 지속되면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가 좋아하는 소시지나 햄 같은 가공육 제품에는 방부 및 미관상의 이유로 아질산염이 첨가됩니다. 이 물질은 체내에서 강력한 발암물질로 전환됩니다. 셋째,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돼지고기 구이입니다. 튀김 돼지갈비. 돼지고기는 고온으로 조리된 후 고기가 타면 독소가 생성됩니다. 이들도 모두 일군 발암물질입니다. 그러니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보이시죠? 가공, 고온, 과도한 섭취에 문제가 있습니다. 돼지고기 자체는 우리에게 영양을 제공하지만 우리는 잘못된 방법으로 돼지고기를 건강을 해치는 살인자로 만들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가 섭취 방식에 문제가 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돼지 몸의 가장 독성이 강한 부위를 특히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독소를 자신의 몸으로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어서 돼지 몸에서 가장 위험하고 독소 축적지로 여겨지는 5가지 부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돼지 족발에 대해 말하자면 많은 한국인들이 이 음식을 부드럽고 쫄깃하며 풍미가 진하여 피부에 좋은 콜라겐이 많다고 믿어 즐겨 먹습니다. 하지만 족발을 조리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 동안 양념에 재고 삼아야 하며 때로는 색깔과 향을 내기 위해 첨가물을 넣기도 합니다. 게다가 족발의 껍질과 지방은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음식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허리둘레가 늘고 체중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간의 신진대사 부담을 가중시키고 혈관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족발을 먹고 예뻐진다는 것을 너무 맹신하지 말고 건강상의 위험에 유의하십시오. 다음은 한국에서 허파라고 불리며 종종 국이나 순대에 사용되는 돼지 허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돼지 허파를 먹으면 폐에 좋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폐는 돼지의 호흡기관이며 살아있는 동안 돼지는 공기를 호흡하고 폐는 환경에 많은 먼지, 금속 입자, 박테리아, 바이러스를 축적합니다. 돼지 허파는 살아있는 진공청소기 필터처럼 환경의 모든 오염 물질을 걸러냅니다. 게다가 돼지 허파의 구조는 매우 복잡하여 폐포 깊숙이 달라붙은 오염 물질은 완전히 제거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돼지 허파의 중금속 함량은 돼지 다른 부위보다 몇 배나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장기간 체내에 축적되면 그 결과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돼지 혀, 한국어로는 혀라고 불리며 종종 내장 모듬 요리나 구이에 얇게 썰어 사용됩니다. 아삭한 식감과 독특한 풍미가 있지만 돼지 혀는 음식과 외부 환경에 직접 노출되는 부위로 다양한 기생충과 박테리아가 쉽게 축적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것은 선모충과 돼지고기 조충 유충입니다. 이러한 기생충의 알은 육안으로 볼 수 없습니다. 돼지 혀가 고온에서 완전히 익히지 않으면 사람이 섭취할 경우 감염될 수 있습니다. 특히 출처가 불분명한 곳에서 구입할 경우 기생충이나 방부제에 감염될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돼지뇌, 한국어로는 골이라고 불리며 일부 사람들에게는 특히 찌개나 구이를 먹을 때 별미입니다. 그러나 돼지뇌는 콜레스테롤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돼지 뇌 100g에는 3100mg의 콜레스테롤이 들어있습니다. 일반인의 하루 권장 콜레스테롤 섭취량은 300mg을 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돼지 뇌 한 벌을 먹는 것은 10일치 콜레스테롤을 섭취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심혈관 시스템의 재앙과도 같습니다. 게다가 돼지 뇌는 퓨린 함량도 매우 높아서 통풍 병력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돼지 뇌를 먹는 것이 통풍 발작의 핵폭탄을 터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마지막이자 가장 위험한 부위는 바로 돼지 목살입니다. 특히 림프절 근처의 목살은 구이용이나 찌개 재료로 자주 사용됩니다. 돼지 목 부위에는 림프절과 갑상선이 매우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림프계는 동물의 면역 및 해독 시스템으로 돼지 몸 전체의 바이러스와 세균은 최종적으로 림프절에 모이게 됩니다. 따라서 돼지 목의 림프절은 말 그대로 병균 쓰레기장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갑상선인데 사람이 잘못 섭취하면 과도한 갑상선 호르몬을 섭취하게 되어 내분비계에 심각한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김민준 씨가 좋아했던 돼지 머리 고기나 내장 요리에는 이러한 가장 위험한 목살이 섞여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위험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돼지의 갑상선, 부신, 병변 림프절을 반드시 제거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잘라내어 폐기해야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정식 슈퍼마켓이나 매장에서 구입하는 돼지고기는 이론적으로는 안전합니다. 하지만 일부 비양심적인 노점상이나 소규모 식당에서 비용 절감을 위해 저렴하고 처리되지 않은 목살을 구입하여 다진 고기나 고기 완자로 만들 경우 여러분은 전혀 알아차릴 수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크게 외치고 싶은 것은 출처 불명의 다진 고기, 터무니없이 저렴한 육가공품은 절대로 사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고기가 아니라 세균 폭탄입니다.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어떤 분들은 반박할지도 모릅니다. 저희 할아버지는 평생 돼지 머리 고기를 드셨는데도 90세까지 사셨습니다. 맞습니다. 개체 차이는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논의할 것은 과학과 확률입니다. 흡연과 마찬가지로 흡연자 모두가 폐암에 걸리는 것은 아니지만 흡연은 분명히 폐암에 걸릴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우리는 개별 사례를 들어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도박할 수는 없습니다. 최근 인터넷에는 미국 최신 연구에서 돼지 족발의 콜라겐이 암을 예방할 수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 소식이 퍼지자 많은 어르신들이 돼지 족발을 만병통치약처럼 여겼습니다. 이 소문이 사실일까요? 제가 직접 확인해 본 결과 이 연구는 실제로 존재하지만 심각하게 오해되고 과장되었습니다. 첫째, 이것은 작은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입니다. 쥐에게 효과가 있다고 해서 사람에게도 효과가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둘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섭취한 돼지 족발의 콜라겐은 가장 기본적인 아미노산으로 소화 분해됩니다. 그것은 완전하고 생물학적 활성을 가진 형태로 여러분의 몸에 들어가 암세포와 싸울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돼지 족발이 암을 예방한다는 주장은 전형적인 과학적 오해입니다. 여러분이 이 허황된 암 예방 효과를 위해 돼지 족발을 많이 먹는다면 결국 돼지 족발의 지방과 콜레스테롤 함량은 결코 낮지 않습니다. 암 예방 효과는 보지 못하고 체중, 혈압, 혈지방만 급격히 상승하여 오히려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것입니다. 이것은 손실이 더 큰 것 아닙니까? 여러분은 반드시 분별력을 가져야 하며 이러한 편파적인 인터넷 정보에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 것이 많다고 하니 분명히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실 것입니다. 두려워 마세요. 다음으로 제가 알려드릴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안심하고 고기를 먹을 수 있는 비법입니다. 돼지고기를 아직도 먹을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돼지고기 자체는 여전히 우수한 단백질, 철분, 비타민 B군 공급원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방법을 숙지한다면 안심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이어서 건강하게 돼지고기를 먹는 4가지 황금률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매우 간단하여 한번 들으면 이해하고 한번 배우면 바로 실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황금률, 총량 조절이 핵심입니다. 우리는 도대체 얼마나 먹어야 적절할까요? 국민 식사 지침의 권고에 따르면 성인의 하루 육류 및 가금류 총 섭취량은 40에서 75g 사이로 조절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75g은 어느 정도일까요? 대략 자신의 손바닥 크기 손가락 제외만큼의 두께와 크기입니다. 매일 이 정도만 먹으면 영양을 보충하면서도 몸에 큰 부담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황금률, 현명하게 부위를 선택하세요. 어떤 부위가 위험 지역인지 알았으니 우리는 그 부위를 피해야 합니다. 돼지고기를 살 때는 지방 함량이 비교적 낮은 살코기를 우선적으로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돼지 안심이나 등심은 돼지 몸에서 가장 부드럽고 지방이 적은 부위입니다. 뒷다리살이나 엉덩이살도 살코기가 많아 다양한 조리법에 적합합니다. 비계, 삼겹살, 내장은 가끔 별미로 즐기는 것은 괜찮지만 절대로 매일 먹지 마세요. 세 번째 황금률, 조리 방식이 건강을 결정합니다. 같은 돼지고기라도 찌는 방식과 튀기는 방식은 몸에 미치는 영향이 천지 차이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찜, 삶기, 조림, 데치기 같은 저온 조리 방식을 많이 활용하시기를 강력히 권합니다. 이렇게 하면 돼지고기의 영양을 보존하면서도 발암 물질 생성을 최대한 피할 수 있습니다. 구이나 튀김 같은 방법은 맛있지만 정말로 가장 건강에 좋지 않은 방식이므로 최대한 적게 먹어야 합니다. 네 번째 황금률. 해독에 좋은 친구들과 함께 섭취하세요. 고기를 먹을 때는 반드시 많은 채소를 함께 먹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특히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채소들, 예를 들어 브로콜리, 양파, 마늘, 토마토, 버섯 등입니다. 이러한 채소들은 마치 청소부처럼 우리 장의 움직임을 촉진하여 육류대사 산물과 독소를 최대한 빨리 체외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네 가지 원칙을 숙지하면 시장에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돼지고기를 고르는 방법도 배워야 합니다. 첫 번째 비법. 색깔을 보세요. 신선하고 좋은 돼지고기는 살코기 부분이 연분홍색 또는 선홍색을 띄어야 합니다.
비계 부분은 눈처럼 하얗고 깨끗해야 합니다. 두 번째 비법. 냄새를 맡아보세요. 고기를 코 가까이 가져가 냄새를 맡아보세요. 신선한 돼지고기는 약간의 고유한 육류 비린내가 나지만 절대로 썩은 냄새나 시큼한 냄새가 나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비법. 촉감을 눌러보세요. 깨끗한 손가락으로 고기를 살짝 눌러보세요. 누른 부분이 빠르게 다시 튀어오른다면 이 고기가 탄력이 넘치고 매우 신선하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특별히 더 말씀드리자면, 만약 시장에서 살코기 색깔이 비정상적으로 선홍색을 띠고 피하 지방층이 비정상적으로 얇은 돼지고기를 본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이것은 아마도 성장 촉진제를 사용한 돼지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돼지고기는 절대로 사지 마십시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마칩니다. 김민준 씨의 비극부터 한국인들이 즐겨 먹는 돼지 몸의 5가지 독성 부위 공개, 그리고 건강하게 고기를 먹는 원칙까지 저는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한 가지 관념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독은 돼지고기가 아니라 우리의 과도한 욕심이며 잘못된 부위이고 게으르고 건강하지 못한 조리 방식입니다. 암 발생은 매우 복잡한 과정입니다. 그것은 유전자, 환경, 생활습관, 식단 등 다양한 요인들이 장기간 상호작용한 결과입니다. 모든 책임을 돼지고기에 전가하는 것은 불공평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각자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이 우리 건강의 만리장성을 무너뜨리는 중요한 힘이라는 것을 직시해야 합니다. 우리는 현명한 미식가가 되고 지혜로운 건강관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좋고 나쁨을 분별하고 적당함을 알며 균형을 맞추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무엇을 먹으면 무엇이 보충된다는 낡은 관념을 버리고 과학적인 지식으로 우리의 머리를 무장하여 음식 선택의 주도권을 굳건히 잡읍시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과 가족들이 먹는 모든 음식을 질병의 근원이 아닌 건강의 주춧돌로 바꾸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함께 지혜롭게 식사하고 건강을 먹으며 장수합시다. 모든 분들의 건강과 평안, 그리고 만사형통을 기원합니다.